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스터하우스 대표 송호진입니다. 오늘은 남구 봉덕동으로 나왔습니다. 제 정면을 바라보게 되면 미군부대로 들어가는 진입로가 보이고 있고요. 그 좌측편으로 이동해서 오늘은 협소주택을 소개해 드릴 겁니다. 협소주택이 협소하신 고객분들을 위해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면 좁은 대지 평수에 최대한의 건폐율과 용적률을 살려서 요즘 짓는 건축 트렌드에 맞게 지어진 단독주택이라 보실 수 있고요. 내부의 계단을 이용하여 한 가족만이 살 수 있게끔 만드는 것이 요즘 트렌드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제가 소개할 건축물 앞으로 도착을 했습니다. 지상 일 층부터 지상 삼 층까지 건축이 되어 있고요. 서두에 설명을 도와드린 것처럼 내부 계단을 이용하여 한 개의 세대만 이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진 주택입니다. 건축물 앞쪽으로는 단독 주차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고요. 오늘 건축물 대지 평수 놀라지 마십시오. 열여섯 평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렇게 좁은 땅에 이렇게 멋진 건축물이 탄생하는 것조차 힘든 부분인데 오늘 건축주분은 그걸 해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조금 안타까운 점은 처음 나왔던 매도 호가에서 상당 부분 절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정말 물건이 되지 않았나라는 판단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주차를 하고 뒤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오늘 건축물이 나오고요. 들어갈 수 있는 진입로에는 이렇게 데크 시공으로 인해서 일 층으로 들어가는 진입로를 확연하게 표시를 해주고 있습니다. 들어가기에 앞서 좌측편의 벽돌을 조금 설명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큐블럭이라고 해서 인테리어 벽돌로 많이 쓰는 인테리어 자재입니다. 이 부분을 통해 오늘 토지의 대지 경계선을 확실하게 표현을 해놨습니다. 그 부분 인지하시고 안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데크가 시공된 테라스를 따라 안쪽으로 진입을 하게 되면 현관 공간이 바로 나오고요. 일 층 부분의 공간이 조금 협소하다는 사실 영상에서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당연하죠. 토지 평수가 작으니까. 좌측편에는 주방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완성이 되어 있으며 안쪽에 냉장고 빌트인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앞쪽으로는 조그마한 베란다 공간이 보입니다. 일 층 부분의 구조는 단순합니다. 거실 공간 그리고 조금의 주방 공간이 완성이 되어 있었고 여기는 욕실 공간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오늘 건축물 계단을 이용하여 한 세대가 살 수 있다 설명드렸습니다. 내부 계단을 따라 한 층 더 올라가 보도록 하죠. 자, 계단실을 이용하여 이 층으로 진입을 했습니다. 좌측 부분을 보게 되면 공동 욕실로 사용할 수 있는 부분 보였고요. 단층 부분의 욕실은 조금 작아서 이 층 부분 욕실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가 실제로 거주 가능한 첫 번째 방입니다. 채광창들이 굉장히 많죠. 좌측편에도 채광창이 시공이 되어 있고 정면으로도 채광창이 만들어져 있으며 천정은 우물형 천정으로 조금의 층고 높이를 높여놨습니다. 우측편에는 벽걸이 에어컨 옵션으로 시공된 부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가 이 층 부분이었습니다. 저는 이제 내부 계단실을 따라 마지막 삼 층 공간으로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삼 층 부분의 경계는 슬라이딩 도어로 경계가 되어 있고요. 이쪽 부분을 들어가게 되면 두 번째 방으로 사용 가능한 공간이 완성이 되어 있습니다.
방은 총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 층 부분에 욕실과 일 층 부분에 욕실이 존재했고 삼 층 부분에는 안쪽에 수납장이 만들어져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총 구조가 조그만한 거실, 주방, 욕실 두 개, 방 두 개로 구성된 전형적인 협소주택입니다. 자, 이제 다시 앞쪽으로 돌아와서 오늘 건축물의 개요 빠르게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대지평수 십육 점 삼삼 평, 연면적 십사 점 팔팔 평, 확장을 포함하게 되면 이거보다 조금 더 넓습니다. 매매금액 많이 다운돼요. 이억 이천에 정리를 희망합니다. 혼자 사시는 분들이거나 이제 신혼을 꾸리실 고객분들, 짐이 많지 않으신 고객분들에게 당연 추천 드릴 수 있는 물건입니다. 주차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 팔 미터 통과도로 한 블럭 안쪽에 위치를 하고 있다 보니 차량으로 들어오는 접근성 훌륭합니다. 나오셔서 확인 한번 해보실 필요성을 저는 느끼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보신 영상 어떠셨습니까? 오늘 보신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많은 분들이 시청하실 수 있도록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발품은 제가 팔겠습니다. 대구에 있는 모든 수익형 부동산과 대구에 있는 모든 주택을 다 찍는 그날까지 열심히 발품 팔겠습니다. 오늘처럼 집안에서 편안하게 물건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마스터하우스의 송호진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